인사할 시간도 없습니다. 빠르게 프로모션 소식부터 전달드릴게요. 어느덧 21년이라는 오랜 시간 동안 우리나라 자전거 문화를 발전시키고 다양한 자전거 브랜드를 소개해왔던 세파스. 세파스가 올해로 창립 21주년을 맞이했습니다. 11월의 가장 큰 축제는 바로 블랙프라이데이. 연말 쇼핑 시즌의 시작을 알리는 프로모션이며 많은 브랜드와 소매업체들이 그동안 보지 못했던 놀라운 가격에 많은 제품을 보다 합리적인 가격에 프로모션을 진행하는 행사인데요. 이번 세파스는 창립 21주년에 블랙프라이데이를 맞이해 감사한 마음을 담아 11월 18일부터 11월 24일까지 딱 일주일간 최대 50%까지 저렴한 가격에 우리가 좋아하는 브랜드 써벨로, 포커스, 카스크, 쿠, 피직, 먹오프, 피렐리 100%에 아미도바이탈 그리고 순토까지 정말 놀라운 프로모션을 진행합니다. 그럼 내용 자세히 알아볼까요? 가장 먼저 살펴보아야 하는 건 써벨로. 퍼포먼스와 혁신의 최전선에서 aerodynamic의 기술을 선도하는 브랜드 써벨로는 다음과 같이 최대 35%의 할인 프로모션을 진행합니다. 써벨로 솔로이스트는 가벼운 무게와 뛰어난 공기역학적 성능으로 다양한 주행 환경에서 탁월한 성능을 보여주는 올라운드 바이크입니다. 제일 매력적으로 보이는 제품은 솔로이스트 105 Di2인데요. 10대 한정 정가 770만원에서 30% 할인한 539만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가장 최신의 105 Di2 12단 구동계를 장착한 솔로이스트 500만원대면 앞으로 5년 10년 정도는 부족함 없이 재밌는 라이딩이 가능할 거예요. 솔로이스트 라이벌 e탭과 포스 e탭 버전에는 더 큰 할인율이 적용되었는데요. 라이벌 e탭 800만원에서 35% 할인된 520만원, 포스 e탭 1120만원에서 35% 할인된 728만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각각 구매 가능 수량은 10대 한정입니다. 써벨로 S5는 누구나 인정하는 최고의 aerodynamic 성능을 가진 aero 바이크입니다. 독특한 coping 모양과 월드 투어에서의 멋진 결과를 함께 느낄 수 있는 써벨로 S5는 포스 e탭 XS 버전이 정가 1,430만원에서 25% 할인이 들어가 1,072만 5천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특히 S5는 플래그십 모델이니만큼 그동안 할인 혜택이 거의 없었는데 이번 세파스 감사제를 통해 보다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frameset만 원하는 분들은 20% 할인 적용된 680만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에어로 S5가 있다면 클라이밍에는 R5가 있습니다. 초경량 설계로 로드바이크에서는 손에 꼽히는 써벨로 R5는 산악주행이나 고저차가 큰 우리나라 지형에 정말 잘 어울리는 자전거인데요. 써벨로 R5 frameset 기준 기존 800만원에서 20% 할인된 640만원에 15대 한정으로 구매 가능합니다. 이외에도 타임 트라이얼 최근 유행하는 철인 경기에 나가기 위한 머신으로 써벨로 P5 frameset 10대 한정 기존 900만원에서 20% 할인된 720만원에 구매 가능하고 gravel riding에 적합한 써벨로 아스페로 라이벌 익스플로어 e탭 모델이 정가 840만원에서 35% 할인된 546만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로드바이크에 서벨로가 있다면 포커스도 빠질 수 없습니다. 일상의 라이딩에서 최고의 즐거움을 목표로 하는 브랜드 포커스는 이번 세파스 21주년 감사제를 통해 최대 50% 할인된 가격을 선보입니다. 포커스 이자르코 맥스 9 프레임셋은 포커스 로드바이크 라인업에서 최상위 모델로 플래그십다운 정밀한 설계와 최상위 성능을 느낄 수 있습니다. 25대 한정으로 정가 490만원에서 50% 할인된 245만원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래블의 인기가 생각보다 빠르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포장도로뿐만이 아니라 비포장까지 다양한 도로 환경을 즐기고 싶은 라이더에게 GRX 구동계가 달린 포커스 아틀라스 6.7은 정말 최고의 선택인데요. 이번 감사제를 통해 15대 한정, 정가 315만원에서 44% 할인된 175만원에 포커스 아틀라스 6.7을 구매 가능합니다. 이 MTB는 어떠신가요? 높은 경사도에서도 느려지지 않는 강력한 모터를 가진 포커스 eMTB로 포커스 SAM2 6.7은 5대 한정 35% 할인된 585만원에 구매 가능하고 포커스 JM2 6.7은 5대 한정 35% 할인된 539만 5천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이탈리아의 대표적인 사이클링 슈즈 및 안장 브랜드 피직, 라이더의 니즈를 충족시키는 다양한 cleat shoes와 혁신적인 3D 프린팅 안장은 피직의 대표적인 셀링 아이템입니다. 이번 블랙프라이데이에서는 피직 안장을 35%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 가능한데요. 상급 차량을 타는 라이더분들에게 적합한 3D 프린팅 안장으로 최상급 벤토 아르고 00 어댑티브 41만 6천원, 벤토 안타레스 어댑티브 R1을 32만 5천원, R3를 27만 9천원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또한 상급 안장 말고도 입문용 안장으로 정말 추천드리는 안장, 이번 35% 할인을 받아 너무나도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가 가능한 템포 아르고 R3, 벤토 아르고 R3, 벤토 안타레스 R3는 정가 23만 9천원에서 21주년 감사제 특별가 15만 5천원에 구매 가능하니 제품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루나틱Cycling 영상 참고하시고 득템하시길 바랍니다. 피직에서 나오는 슈즈는 퍼포먼스를 추구하는 프로 사이클리스트부터 cleat에 이제 입문하고자 하는 입문급 라이더에게까지 모두에게 사랑받는 cleat shoes인데요. 벤토 스타빌리타 35만 1,000원, 템포 데코스 26만 6천원, 템포 오버커브 R4 20만 8천원, 그리고 입문용으로 인기가 많은 벤토 옴나 23만원에서 35% 할인된 14만 9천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피직 바 테이프도 35% 할인된 가격에 만나볼 수 있는데요. 2, 3만원대에 기존 5, 6만원 하는 바 테이프를 구매 가능하니 이번 기회에 한두 개 미리 구매해두는 것도 좋겠네요. 115년의 모터스포츠 DNA를 자랑하는 피렐리는 이번 감사제를 통해 최대 50% 할인된 가격에 타이어와 튜브를 제공합니다. 저도 현재 쓰고 있고 많은 퍼포먼스 라이더에게 정말 최고의 타이어로 손꼽히는 피렐리 피제로 레이스 RS TLR 타이어 30% 할인된 가격인 12만 9천원을 9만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앞뒤 타이어 교체에 26만원이었는데 이번에 20만원 아래로 바꿀 수 있으니 정말 내년에 바꿀 타이어 미리 구매하면 꿀매입니다. 이외에도 피제로 레이스 TLR과 클래식 버전, 가벼운 무게를 자랑하는 피제로 레이스 SL TLR, 그리고 사계절 내내 안정적인 성능을 발휘하는 피제로 레이스 4S도 이번 행사에서 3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피제로 로드 모델 또한 펑크 방지 기능이 강화된 제품으로 30% 할인된 가격에 제공됩니다. 더욱 다양한 주행 환경에 맞춘 피렐리 타이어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출과 장거리 주행에 적합한 신트라토 벨로 TLR과 모든 지형에서 접지력을 발휘하는 신트라토 그래블 클래식은 35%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산악지형을 즐기는 라이더라면 35% 할인이 적용되는 스콜피온 mtb 시리즈와 스콜피온 eMTB 시리즈를 고려해보세요. 마지막으로 그리고 꼭 기억해뒀으면 하는 제품 피렐리 뷰틸 튜브도 50% 할인 중입니다. clincher를 사용하시는 분들 이번 기회에 반값에 튜브 쟁여두시면 많은 도움 되실 것 같아요. 카스크 헬멧과 쿠 고글은 종종 할인은 하지만 이번 감사제 블랙프라이데이 프로모션처럼 다양한 제품을 화끈한 가격에 선보인 적은 없었던 것 같은데요. 스타일과 안정성을 겸비한 프리미엄 헬멧 브랜드 카스크, 독일 자이스 렌즈로 최상의 시야를 제공하는 쿠, 이번 세파스 감사제에서 최대 50% 할인된 가격을 제공합니다. 카스크 엘레멘토는 카스크 헬멧의 최고급 모델입니다. 2024년 IF 디자인 어워드 수상에 빛나는 멋진 디자인, 경량화된 플루이드 카본 12와 3D 패딩 구조인 multi-pod으로 다른 헬멧보다 한 차원 높은 편안한 착용감을 자랑하는데요. 세파스는 이번 블랙프라이데이를 맞아 50개 한정, 정가 52만원짜리 엘레멘토를 35% 할인된 가격 33만 8천원에 제공합니다. 카스크의 또 다른 인기 모델 프로톤 아이콘은 팀 스카이 시절부터 함께한 클래식의 대명사입니다. 아이콘 컬러 에디션으로 더욱 세련되게 변신한 프로톤 아이콘 헬멧을 50개 한정으로 정가 33만원에서 35% 할인된 21만 4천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이외에도 카스크의 인기 에어로 헬멧 유토피아 Y는 34만원에서 35% 할인된 22만 1,000원에, 카스크 와사비는 36만원에서 40% 할인된 21만 6천원에 구매 가능한데요. 이 와사비 헬멧은 특히 200개 한정 헬멧 구매자 대상으로 써벨로 S5 사파이어 아이스 프레임 set을 증정하는 이벤트도 함께 진행 중이니 함께 확인 부탁드립니다. 엔트리 모델인 신테시와 모지토 큐브는 각각 35%, 45% 할인되어 8만 1,000원과 9만 8천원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팀 보라한스그로에와 협업해 스타일과 성능을 모두 겸비한 고글로 유명한 쿠 고글은 이번 세파스 21주년 감사제를 통해 전 제품 50% 할인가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쿠 데모스 메탈릭 그린 20개 한정, 쿠 스펙트로 메탈릭 그린 20개 한정, 팀 보라한스그로에 에디션 고글을 각각 13만원과 13만 5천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고글 쿠의 24년 신제품 알리비. 편안한 착용감과 독일 최고급 자이스 렌즈가 만난 쿠 알리비는 20개 한정 구매 가능합니다.
13만 5천원에
쿠 아이웨어는 최고의 시야와 스타일을 겸비한 고글로 직접 사용해본 라이더들은 다들 만족하는 고글이니 평소에 만나볼 수 없는 이번 특별한 가격에 도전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세파스 하면 아미노 바이탈, 아미노 바이탈 행사가도 놓칠 수 없는데요. 아미노 바이탈 제품들은 이번 블랙프라이데이 감사제에서 최대 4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에너지 보충을 위한 불프샷 세트와 불프젤 세트, 트리플 컨디셔닝을 지원하는 아미노 파운데이션과 아미노 베이직 세트, 더 강화된 성능을 제공하는 아미노 프리미엄 세트 등 다양한 구성으로 행사가 진행됩니다. 먹오프 제품들은 최대 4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겨울철 인도어 트레이닝을 위한 소독과 청결 유지에 탁월한 equipment cleaner는 44% 할인된 10,000원에 제공되며 체인독과 MO93 각각 30% 할인된 가격으로 34,000원과 7,000원에, 무광 프레임 관리에 유용한 matte finish detailer는 33% 할인된 10,000원, 물 없이도 간편하게 세척이 가능한 high performance waterless wash는 31% 할인된 13,000원에 제공됩니다. 바이오 디그리스와 바이크 프로텍트는 각각 26% 할인된 11,000원입니다. 마지막으로 골전도 이어폰으로 유명한 순토, 순토 윙이 30% 할인된 209,300원에, 순토 소닉이 30% 할인된 167,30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세파스 21주년 감사제 블랙프라이데이 프로모션은 돌아오는 월요일 11월 18일부터 24일까지 딱 일주일간 진행됩니다. 써벨로, 포커스, 피직, 카스크, 피렐리 등 다양한 인기 브랜드와 함께 자전거부터 액세서리까지 다양한 제품의 할인 혜택이 제공되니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다면 한정 수량 다 나가기 전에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해서 남은 사이클링 시즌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그럼 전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돌아올게요. Good morning ride safe, 루나틱사이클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